안녕하세요. 지금 보시는 건 제가 기르는 토마토입니다. 이 토마토는 어, 실내에서만 자란 토마토예요. 그래가지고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제가 씨를 심어가지고 발아를 시키고, 그리고 그거를 묘목으로 키우고 컵을 바꿔가면서 이제 저만큼 키운 건데, 키운 시기는 시간이 한 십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 저걸 키우게 된 이유가 이제 실내에서 토마토를 키울 수 있을까, 햇빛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환경에서도 열매를 맺을까, 이제 그런 것들이 궁금해가지고 이제 제대로 관찰해가면서 키워보고 있습니다. 씨앗은 다이소에서 한 천 원 정도에 이렇게 한 팩에 들어있는 걸 사가지고 심어본 거고요. 그냥 적셔진 티슈 위에다가 놓고 한 사, 오일 정도면은 벌써 싹이 나오기 시작해요. 그리고 이런 과정들 모두 다 실내에서만 키웠습니다. 근데 실내에서도 생각보다는 잘 자라고 하루에 햇빛을 받는 시간이 한 1시간 정도? 그 창문 앞에서 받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니까. 그리고 두 번째로 궁금했던 부분이 이제 작은 커피컵에서 이 토마토가 최대로 어느 정도까지 자랄 수 있을까, 그거를 보려고 키웠었는데, 제가 키워보니까 한, 한 뼘 정도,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실내에서 화분 그 커피컵에서 충분히 자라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꽃은 맺혀지는데 햇빛이 부족하다 보니까 열매는 잘 안 맺어져요. 그런데 제가 두 개 정도를 따서 먹어봤더니 방울토마토 맛이 그대로 나더라고요. 그리고 커피컵에서 계속 키우다가 이제 성장이 멈추더라고요. 이 뿌리가 성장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토마토는 더 이상 자라지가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오백 씨씨 정도 되는 컵에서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 되는 그 컵으로 바꿔줬더니 다시 성장을 시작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다시 한 뼘 정도 더 자라가지고 지금은 계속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. 근데 이제 그 도중에 겨울이 와가지고 지금 그 이파리들이 돌돌돌 말리고 하는데 다시 곁가지가 나오면서 다시 또 성장을 하려고 하고 있고, 토마토는 그 다년생 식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해만 키우지 않고 한 삼, 사 년 정도 이렇게 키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도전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지금 이제 겨울이 지나고 이제 봄이 되면 그 햇빛도 좀 좋아지고 기온도 올라가고 하면 열매를 맺을 거라고 생각되거든요. 그래서 실내지만 빛도 없지만 열매를 두 개를 맺는 거는 확인했기 때문에 앞으로 몇 개 더 열릴 수 있을까 그런 거 궁금하기도 해서 계속 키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